수산물 못지않게 인기가 많다는 이 집의 또 다른 인기 메뉴.
웬 보자기에 쌓여 있거든요.
이건 뭐예요?
이건 보양식이에요.
보양식? 아니 뭔데요?
너무 예쁘게 잘 포장을 해놔서 선물하기도 되게 좋습니다.
정성스레 꽁꽁 싸맨 보자기를 풀면 냄새만 맡아도 호랑이 기운이 차오른다는 한방 삼계탕이 등장하는데요.
와.
여기서 끝이 아니다. 세트로 함께 들어있는 은행 찰밥까지 함께 즐길 수 있으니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제격인 보양식이랍니다.
아, 이거 닭죽처럼 먹으면은 몸보양 최고거든요.
닭 속에 들어가는 재료는 언뜻 평범해 보이는데요.
근데 삼계탕은 비슷비슷하잖아요. 뭐가 좀 다른 게 있어요?
저는 육수가 달라요.
육수?
네.
닭국물의 느끼함을 잡아주고 개운함을 더하는 건 바로 무, 양파, 대파로 내는 채수.
먼저 끓여낸 다음에 저 한방 재료 넣고 이렇게 끓여요. 어, 시원하면서 네, 담백한 맛도 나고 어, 느끼한 걸 잡아줘요.
일 차로 채수를 우려낸 다음 이 차로 약 열 가지 한방 재료를 더해 한 번 더 국물을 우려낸답니다.
아, 이거 집에서 못하죠. 진짜 손이 얼마나 많이 가는데요.
인삼, 대추, 은행을 품은 닭을 통째로 국물에 넣어 푹 끓여주기만 하면 영양 만점 한방 삼계탕 완성!
진합니다.
대량으로 해야 더 깊은 맛이 나는 법이에요.
잔병치레 없이 겨울을 날 수 있게 도와줄 든든한 보양식인데요.